가방을 바리바리 들고 왔어?
Hi.
안 무거워?
개무거워. 나 택시가 안 잡히는 거야.
캐리어를 들고 오면 됐잖아, 언니.
캐리어 조그만 거 네가 다 가져갔잖아. 우리 집에 있는 거.
하나는 내 거였고 하나 언니가 나 줬잖아, 이거.
그래, 그거 없어. 큰 거밖에 없다고 집에. 나 지금 너무 힘들어.
나도야. 나 지난주부터 베베 때문에 잠 못 잤지?
그래서 오늘 널 위해 여행을 온 거야.
날 위해 여행이 아니야, 언니. 이거는 나 진짜 기절할 것 같아. 나 계속 가위 눌리고.
네, 여러분 오늘 도희랑 이렇게 둘이 먼저 여행을 떠나고요. 도희가 제주베베를 맨날 잘 봐주고 이래서 오늘 도희 호강여행이에요. 근데 항상
맨날 내 핑계지. <laughs> 맨날 내 핑계지.
제주도 함덕에 우리가 자주 가는 숙소가 있거든?
응.
거기 바다가 진짜 예쁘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저랑 도희랑 먼저 가고 내일 또 깜짝 게스트가 또 와요.
몇 시에 와?
9시 아침에.
아침에.
<laughs>
누구한테도 힐링이 아니야, 언니. 이거. 진짜로.
저번에 경주도 그렇고 가기 전엔 싫어했는데 갔다 와보니 힐링이잖아.
아, 너무 좋았지. 너무 좋았지. 근데 <laughs>
이번 여행도 기대하세요. 아, 너무 좋아.
그림 같아.
예쁘지?
어, 그거지. 어머, 어떡해.
아, 우리 싸우지 말고 잘 다녀오자. 라라라, 사람이 많이 없네요. 금요일 저녁인데. 그래도 밤 비행기가 뭔가 설레지 않아?
맞아. 살짝 그리고 지금 컨디션 올라왔어.
그래?
응. 항상 비행기 타는 거 설레는 거 같아.
맞아.
몸에 맞게 조여주세요.
진짜 너무 무서워. 지금 비행기가 비가 와가지고 너무너무 흔들리거든요. 개 무서워. 괜찮아, 도희야. 지나갈 거야. 저희는 지금 내려서 렌트카를 빌리러 가고 있어요. 포항 때보다 운전 실력이 더 늘었다 해가지고 이번에도 과감하게 렌트카를 빌렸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제주도 비 하나도 안 오는데? 날씨 선선하고 좋아요. 이번 저희 붕붕입니다. 이게 제주도 올 때는 렌터카 사진을 잘 찍어놔야 된대요. 사설업체들이 많아가지고 사진을 구석구석 잘 찍으라고 하더라고요. 숙소로 일단 바로 가려고요. 시간이 너무 늦어서 간단하게 저녁 먹고 자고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여행을 시작할 거예요. 내일 특별 게스트가 오기 때문에.
자, 언니는 내비에 주소를 좀 찍어주실래요?
목적지는 제주 유탑입니다.
제주유탑?
도착. 여기 바로 앞에가 여기가 바다야, 원래.
아.
아침에 진짜 예쁠 거야.
오, 너무 예쁘다, 언니.
그치?
어. 와, 이렇게 위에서 먹는 것도 너무 예쁘다.
약간 이런 거 완전 낭만인데?
어.
아, 그러네.
Yes.
침대가 좋아요.
도착.
이거지?
도착.
아, 근데 깔끔하다.
그냥 깔끔하지? 여기가 진짜 그냥 핵 가성비야. 겁나 저렴해. 진짜 깔끔하네?
응, 나는 숙소 볼 때 화장실 제일 중요하게 보거든. 나가볼까?
나가자. 나가서 그냥 오늘은 끌리는 거 먹자. 오늘 맛집은 못 가겠다. 너무 늦어서.
응.
배가 너무 고파. 날씨가 너무 좋아, 근데.
안 추워서 좋다. 나 바람 진짜 많이 불 줄 알았거든.
그치? 나도 비바람 몰아치고 있을 줄 알았어, 여기. 또 이런 데에서 묘미가 이렇게 급으로 들어갔을 때 맛있는 데가 있으면 좋지 않겠어요? 맛집을 찾아가는 것도 좋은데.
응.
여기 먹을 데가 나오자마자 엄청 많아요.
그니까. 난 근데 진짜 뭐 사가지고 저기 앞에서 먹는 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
다. 아니 원래 이런 제주도 숙소 분위기나 감성 숙소 가면 갈 땐 좋은데 주변 아무것도 없잖아.
맞아. 에어비앤비 같은 진짜 잘 되는 데 있는데 다 약간 구석탱이 있으니까.
맞아. 맞아. 오, 괜찮은데?
괜찮아.
사람 많아. 뭔가 맛집 스멜이 나는걸요? 연탄에 구워주는 것 같아. 먹을 거야, 술?
나 이제 좀 맥주는 좀 늘었어, 진짜로.
그래? 근데 너랑 여행 오는 거 처음인데?
어, 아예 처음이야.
그치?
30년 만에 왔네.
맞아. 어떻게 야, 자매가 이러냐. 짠! 감사합니다. 이렇게 싸주셨어요. 먹어볼게요. 어때? 맛있어? 맛있어요. 여러분 여기 맛있어요. 숙소랑 3분도 안 걸리는데 찐이에요. 사람도 엄청 많이 먹는다 여기서.
그니까.
간단하게만 한잔하고 들어가자.
그래, 좋아. 여기 보면 진짜 완전 낭만이거든요. 바로 저희 뒤에가 여기 저희 숙소고요. 숙소 바로 앞에 바다 함덕해수욕장인데 물밑이 보일 정도로 진짜 보이죠? 제 눈은 안 보이는데 카메라는 보이네요. 지금 낭만을 즐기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다.
좋다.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 언니.
진짜 날씨 너무 걱정해. 너무 좋아. 저기, 그지?
와.
저희는 살짝 여기서 대화를 하고 들어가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침에 나가려고 씻고 준비하고 있고 지금 이제 특별 게스트가 도착을 했다고 해가지고 지금 저희 방으로 들어올 거예요. 기대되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음,
아침부터 고생하셨어요.
너 졸리지?
음.
지금 바로 나가야 돼.
아,
이 특별 게스트 감자를 소개합니다.
30분만, 30분만.
안 돼요.
제발요. 3시간 자고 왔어, 제발.
되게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지?
10분만 가만히 있으면 안 될까? 10분만.
진짜 좀만 주무시라 해.
그래도 되니?
네.
고맙다.
꺼드릴게요.
안 돼, 불 끄지 마!
불 안 꺼도 돼, 불 안 꺼도 돼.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
언니 화장이나 빨리 더해.
아, 잠깐만. 개빡친다. 나 세 번 데이트 다 했다고. 이것도 꿈이라고?
어?
내가 무슨 꿈 꿨냐면서 내가 다 설명해줬는데 그것도 꿈이었다고?
뭔 소리야.
첫 번째 꿈은 확실히 꿈 같아.
응.
하다가 깼어. 그래서 너한테 물어봤어. 애들 온 거 꿈이냐고. 아니, 아니래. 꿈이었대. 이제 나가야 된대. 아, 좆됐다. 나가야 되겠다 하고 나갔는데 1층에 갔는데 1층에 발만 담글 수 있는 수영장이 있는 거야. 그래서 나가자마자 방문 다 젖었어. 아, 좆같다 이러고 가고 있는데 너네가 먼저 지나가는 길인데 내가 딱 지나가니까 이것도 꿈 아니지?
그것도 깼어 또.
그
그게
이게 지금
지금이야?
지금이야?
현실이야.
아, 어.
이제 진짜 나가자.
꿈이지 이거. 꿈을 꿔봤나요? 아, 근데 <laughs> 난 여행 네 번째야.
근데 너무 피곤해 보여. 얼굴이 여행 네 번 갔다 온 사람 진짜 같아.
내가 여행이 네 번째라고. 이거
대단해.
꿈 아니지? 확실히 얘기해줘. 꿈 아니지?
이거 아니야.
한 대 때려봐도 돼?
<laughs> 우와.
와, 이거 함덕이거든.
바다 한번 구경하자.
와, 바다.
다행히 오늘 비가 안 와요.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근데 비 안 오는 게 어디야?
맞아.
어머!
좋지.
어.
날씨가 좀 아쉬운데.
가자.
차 어디 있는데?
차 저기.
뒤에요.
아, 비가 곧 올 것만 같아.
꼬라지 보니까 한 대 받겠다. 슬슬. 여기서 돌린다고?
네.
최악의 판단.
왜요?
야, 나 잘라 그랬거든?
어, 어.
간동안? 잠이 안 올 것 같아.
다행이다. 내가 오빠 잘까봐 그랬지.
비가 와, 갑자기.
비 오는 제주 또 운치 있지?
그래.
야, 바다 근데 기분이 좋다.
그치?
이 감성은 제주 바다에서만 나오거든.
맞아. 아, 너무 좋아. 우리 지금 갈 곳은 용눈이 오름이야. 용눈이 오름.
그게 뭐야?
오름.
뭔데?
그냥 용눈이 오름인데?
그게 뭐냐고.
<laughs> 그건 너 용눈이.
오름이 뭔데?
오름이 오름이지 뭐야.
나 오름이 뭔지 몰라.
새별 오름, 용눈이 오름.
세 배로 오른다고? 뭐 주식? 뭐 종목이 뭔데?
그렇게 안 멀어. 여기도 한 숙소에서 30분 정도?
40분이죠.
아, 그래.
32분이었는데 내가
왜 40분이 된 거야, 근데?
길을 잘못 들었어. 그 덕분에 지금 뭐 보면서 이거는 제주 감성이라고 할 수 있는 해안 도로를 간 거지 내가.
아, 와, 잘하네, 운전.
잘해. 이 정도면 잘하는 거지. 자, 노래 틀어볼게요. 신나는 제주도 노래.
설마 이거 제주 떠나요 그 노래니?
아, 노래 참.
이거 여기를 걸어가면 겁나 빡세서 레일바이크를 타고 갈 수 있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우와.
오.
우와.
와우.
우와.
빠른가?
우와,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아, 개빨라. 우와, 옆에 봐봐.
도희야 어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네.
날씨만 좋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다.
예뻐, 예뻐.
그래.
저기 먹이 주러 가보자.
와.
뭐 있어? 사슴.
사슴, 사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진짜 귀엽게 생겼다, 얘는.
와, 염소 눈 봐.
안녕. 어.
근데 어떻게 줘?
오, 뭐야, 얘네.
손에 이렇게.
<laughs>
손에 이렇게.
나 못 줘.
해봐.
이거 어떻게 줘? 나 이거 못 줘.
아, 빨리 줘. <laughs> 애들 난리 났잖아.
아, 여기다 주면 되겠다. 어머, 쟤 못 먹었어.
다 달래주네.
야, 쥐 있어.
으이씨.
언니 쥐가 나가는데, 길로. 아, 언니 쥐. 언니 쥐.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여기로 가? 저기로 가.
돌아가?
저기로 가?
여기 쥐 있으니까 조심해. <laughs> 아, 나무까지 보고 쥐인 줄 알아.
언니, 나 발목 밀었어.
와, 지금, 나 갑자기 스모 선수인 줄 알았어.
아니, 아, 괜찮아.
바로 밀어버리네.
나무까지 보고 쥐인 줄 알았어. 자기 사진 하나 찍어줘.
저기 사람
와, 안녕.
물 먹어.
물 먹어. 겁나 귀엽다. 돼지야. 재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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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열아.
어, 나온다, 나온다. 재열이 부르니까 나온다.
재열아. 어, 꼬리 흔들면서 나오는데? 재열아. 좋아.
조이야, 이름 보니까 나온다니. 자연스럽게 얘기하면 어떡해. 나 진짜 고기국수 진짜 좋아하는데.
나도.
도민 맛집이래요. 도민 맛집.
도민 맛집.
야, 근데 진짜 맛집이긴 한가 보다. 사람들 진짜 많네.
아, 진짜 많아.
지금 2시 반인데.
우와. 바로 잘. 어때? 맛있어?
와.
사진 한 번만 찍어줘. 사진 찍어줘.
맛있어? 먹었네. 배불러? 갈까요? 지금 여기 닭머르 해안길이라고 진짜 엄청 감성 스팟인데 지금 비바람이 <laughs> 불어가지고 파도가 장난 아니네. 여기를 따라서 쭉 올라가는 거래요.
오, 야, 이거 와.
엄청 가파르다 여기. 여기 원래 감성 스팟이야 자기야.
이쁘다.
예쁘지? 우리 사진 좀 찍어줘 여기서.
강행할
어?
아니야.
날씨가 아닌데요?
아, 한번 찍어줘. 알대놀이야?
<laughs> 다시, 다시, 다시. 그렇지. <laughs>
야, 조심해. 괜찮아? 괜찮아?
사람들 쳐다보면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여기서 다, 도희야, 있어봐. 여기 사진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아. 예쁘지? 어, 진짜 예쁘다. 진심이야.
날씨만 좋았으면.
진짜.
여보, 여기 이쁘게 하네.
예쁘지? 우와.
여기서 핸드폰으로 이렇게 풍경 찍다가 내가 저 가운데서 갈대놀이 하고 있을 테니까 확대해서 찍어줘, 알겠지?
어. 어. 알겠어. <laughs> 넘어질 것 같은데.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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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네, 우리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번 찍자. 셋이 일로 와. 하나, 둘, 셋. 물이 다 빠졌어.
개 이쁘다, 근데 빠지니까.
그니까.
그림 같아.
예쁘지?
날씨 좋았으면 진짜 예뻤겠다.
아, 저거 하나씩 하자. 저기 건너서 귀여운 거 보자. 하자.
아, 그거 있네.
잠깐.
야, 이거는 아니지.
엄마 또.
어, 그거지. 어머, 어떡해.
네, 그거 하자. 귀여워. 그래? 머리띠 캣. 여기 짱짱 예뻐. 와, 해질 때 같다.
그러네.
와.
어, 따뜻해.
따뜻하지?
아, 다 있네.
와, 근데 개 예쁘다, 지금.
어. 와, 나 앞에 이런 데 몰랐어.
짱이지?
세상 귀엽다. 아이돌이다.
짱짱 좋아.
저희 약간 노땅 같은 거 좋아하네.
네.
몸 지지는 거.
너무 좋아요, 지금.
원래 제주유탑이 엄청 저렴하잖아.
음,
근데 이번에도 엄청 저렴하거든.
음.
그래서 1박 기준으로 주중에 83,500원.
와,
어, 진짜 싸다.
<laughs> 대박이지?
모텔 수준이네.
결론은 진짜 겁나 싸요.
아마 여태까지 제주유탑 팔았던 것 중에 제일 싼 가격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같아요. 어차피 여기 제주도 오면은 숙소도 숙소인데 나가서 막 사 먹어야 되고 맛집 가야 되고 이게 많잖아요.
맞아. 제주도는 사실 오면 숙소에 있는 시간보다는 나가서 밖에서 많이 있으니까.
박박비를 진짜 아끼는데 또 그래도 구린 데 가면 좀 싫잖아.
맞아.
여기 괜찮잖아, 퀄리티도.
응.
여기가 위치도 괜찮고 동쪽 여행 하시는 분들은 여기 그 제주 공항이랑 30분 거리고.
진짜 저렴한 가격에 숙박 여기 제주유탑으로 잡고 여행 계획 짜가지고 딱 오시면은 재밌게 놀 수 있겠다.
그니까. 맞아. 이제 저녁 먹으러 갈까? 우리 이제 저녁 먹고 거기 라운지바 가자.
뭐 먹어?
거기 가자. 상상 이자카야. 짠! 우리 롤드컵 본대요. 나왔습니다. 소스 나왔고요. 스키야키 드셔보세요. 입에 넣을 수 있을까? 어때? 맛있어? <laughs> 맛있지? 맛있지? 이게 대박이에요, 여러분. 이게 나왔어요. 고등어 고추밥. 이거 너 고등어 안 좋아해도 좋아할 거야. 맛있지? 첫 도전. 짠.
네, 다 먹었고요. <laughs> 진짜 싹 비웠다. 여기는 라운지인데 무료 입장이 가능하대요. 가보세요. 오. 짠! 아니, 여기 되게 좋다. 유탑이면 치킨이거든요, 여러분. 진짜 치킨 존맛이에요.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